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멋진 풀빌라와 그리고 멋진 차량 리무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에 들어가 봤어요?
네, 너무 좋아요. 네.
이거 우리 빨리 소개시켜주자. 들어갈까요? 이 빌라는 다낭 골프장 안에 있는 아주 조용한 아주 보석 같은 빌라입니다. 우선 여기는 거실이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거실 옆쪽에 주방도 있고요.
너무 시원해요. 에어컨이 이렇게.
엄청 시원하고, 그리고 여기 수영장도 있습니다. 수영장 한번 가볼까요? 오, 수영장이 작지가 않아요. 정말 커요. 어. 기본적으로 이런 것도 있고, 어, 여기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이 옆이 골프장이다 보니까 나무도 엄청나게 많아요.
사장님 수영하고 싶어요.
수영하고 싶어요? 수영하고 계세요. <laughs> 수영장 있고, 이 거실에 옆쪽으로 보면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야.
사장님 나봐요.
<laughs> 우리 여기 주방 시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열 분이 충분히 앉을 수가 있고요. 혹시나 애기 있을까봐 애기 의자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면 냉장고, 오븐, 전자레인지 모두 준비되어 있고요. 혹시나 또 요리해 드실 수 있잖아요, 풀빌라 오시면. 그래서 요 안에 다 준비해 놨습니다. 이것도 다 고급으로 해놨어요. 이것만 해놓은 게 아니라 와인잔 같은 거, 혹시 술 한잔 하시면 와인 또 드실 수 있게 맥주잔하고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숟가락 젓가락 다 준비해 놨습니다.
Wow, lại gì có luôn này.
그리고 냉장고는 삼성 아주 좋은 냉장고로 준비해 놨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방이에요. 우리 방 한번 올라가 볼까요? 방은 이 층에 있습니다. 여기 일 층에 여기 화장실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층에 방마다 화장실이 모두 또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점이 뭐냐면 천장이 엄청 높아요. 방 세 개인데 우선 왼쪽에 있는 방, 여기가 예, 가장 메인 방이니까 여기 먼저 볼까요? 들어가면
Rộng nha.
여기 화장실 볼까요? 여기 보면 옷 갈아입는 곳, 화장실, 욕조, 그리고 샤워하는 곳 다 따로 돼 있고요. 그리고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준비해 놨습니다. 진짜 헤어 다이슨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방 엄청 넓죠? 시원하죠? 가구도 조금 좋은 걸로 준비해 놨습니다.
딱 누워서 보면 녹색 녹색. 돈이 좋지. 근데 내 이거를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얼마로 할 거냐면 일 박에 만 원.
네,
어마어마하게 싼 거야 이거 진짜로. 이거 근데 다낭 파워링, 다낭 이쁜이 구독자들만 가능한 가격이에요. 요거는 어, 밑에 나와 있는 네이버 카페 보고 들어오시면 예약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다른 방도 한번 가볼까요?
네.
이 층에 방이 총 세 개 있는데요. 지금 제일 큰 방 보셨고 양쪽으로 또 두 개가 있습니다. 방마다 화장실은 다 있어요. 근데 이 방은 욕조는 없어요. 하지만 모두 깨끗하게 해놨고요. 바닥도 뭐 전 진짜 새 집이에요, 새 집. 어, 블루투스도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여기가 성인 여섯 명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아동 여섯 명. 근데 예를 들어서 대가족이야.
네.
막 성인이 열 명, 열한 명이야.
아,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예, 일 인당 오만 원 추가. 그러면 매트리스도 깔아드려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가볼게요. 중간에 이렇게 쉬는 데도 있고요. 이 방도 근데 좋아. 어, 이 방도 욕실 다 있습니다. 욕조가 딱 있고요. 넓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하고 여기 방안 또 엄청 넓죠. 야, 여기 봐. 너무 이쁘죠?
아니, 여기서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요? 아, 우리 스파 직원들, 아니 스파 직원들 전부 다 오자. 다낭 이쁜이 구독자, 다낭 파워링 쓰시는 분들 먼저 예약 도와드리고 분명히 비는 날이 있을 거야. 그때 우리가 와서 자자고. 여기 비비큐도 해 먹을 수 있고 아침 조식도 추가 가능해. 그리고 완전 프라이빗해. 그러니까 뭐 빌라가 붙어있고 붙어있고 있는 게 아니야. 떨어져 있거든. 그래서 되게 조용해요.
Cái này không lắc được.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자동차 보러 가요. 자동차도 대형 십육 인승부터 리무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좋은 리무진은 지금 현재 손님이 타고 있어서 못 보여드리고, 어, 두 번째로 좋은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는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바로 이 차입니다. 십육 인승을 개조해서 여기 리무진으로 바꿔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명이 편하게 탈 수 있고요. 앞에까지 탄다면 아홉 명까지 탈 수가 있습니다. 기사분 빼고요. 우리 그러면 나중에 스파 우리 직원들 불러서 이 차 타고 여기 빌라 와서 한번 노는 거 어때요?
네. 좋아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돼요.
진짜요?
근데 내가 대박 하나 더 가르쳐 줄까?
어떤 거요?
빌라 하나 더 있어요. 가볼까요?
아,
몰랐죠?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 더 있어.
다 다른 거예요, 사장님?
근데 두 개가 비슷하면서 조금 달라요. 여기가 바로 둔이라는 곳인데요. 이 빌라는 다낭 골프장 안쪽에 있는 아주 조용한 빌라예요.
가격
가격은 똑같이 받아야지.
아, 궁금하네요.
똑같이.
궁금.
어, 방 세 개 똑같고 다 같아요. 어, 저거예요. 근데 이 진짜 빌라 오면 이런 데 있고 싶어 하실 거야. 시내 중심에 막 이런 데 말고 정말로 풀빌라. 내가 풀장에 솔직히 얘기해서 홀딱 벗고 들어가도 아무도 안 보여.
저도 돈 있으면 이런 데 할 거예요.
응. 하고 싶지?
하고 싶지, 당연하죠. 호텔 그냥 방보다.
그, 그 호텔 방보다. 근데 가격이 정말 저렴한 거예요.
네.
들어가 볼까요?
와, 너무 이쁘다.
근데 여기도 일 층, 이 층 돼 있고 계단으로 돼 있고 바깥에 수영장 있고 거실도 크게 그리고 주방도 똑같이 해놓은 거예요. 똑같아, 똑같아. 그냥 좌우측이 다르고 조금 이런 공간이 있냐 없냐의 차이고, 여기 바로 골프장이에요, 골프장. 그리고 똑같이 준비해 놨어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요거 하나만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준비해 놓은 것도 모두 똑같습니다. 음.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이 여행 올 때잖아. 두 개를 준비해 놨거든요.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빌라가 많아요. 네이버 검색에 다낭 파워링 하시면 이 두 개뿐만 아니라 이 곳곳에 떨어진 곳 해갖고 약 스무 개의 풀빌라를 네이버 카페에서 검색이 가능하고 가격도 최저가고 에어비앤비랑 비교해도 더 저렴하고, 그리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호텔도 내가 지금 호텔 매니저들 만나고 다니거든. 호텔 매니저 분들이 또 좋은 요금 주는 좋은 호텔은 제가 거기다 올려놓을 거예요. 이따가 내가 포포인트 바이 쉐라톤 호텔 매니저 만나러 갈 거거든. 또 좋은 요금 받으면 거기다 올려놓도록 할게요. 네이버에 다낭 파워링 검색하시면 됩니다.
참 멋지네요.
그러니까 나는 다낭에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거 하잖아요. 그 다낭 파워링이 맛집만 하는 게 아니에요. 맛집도 당연히 해드리고 다낭 파워링 그 표시가 딱 있으면 무조건 맛집이야. 그리고 우리가 할인 받거나 아니면 물 한 병이라도 <laughs> 서비스를 받잖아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자동차나 빌라도 저렴한 가격으로 묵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해요. 그것뿐만 아니라 어 뭐 요트, 쇼 다 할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 다낭에 여행 오시는 분들 꼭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요.
그러면 우리 선스파 직원 열세 명 전부 다 여기 와서 놀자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어.
언제요?
이게 예약을 이제 받기 시작하면 거의 비는 날이 없을 거야. 그래도 비는 날이 있으면 우리가 와서 놀자고요. 그 수영복 갖고 오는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베트남 다낭에 여행 오시고 혹시나 풀빌라에서 지낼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시설의 빌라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기는 세 시 체크인, 열한 시 체크아웃이거든요. 지금 금방 손님이 나가셔갖고 직원들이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일 층은 청소 끝났고 이 층 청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